리포터가 간다에서는 새롭게 문을 연 공연 전시 공간 횡성복합아트센터 찾아가 봤습니다. 지역 단위 생활 밀착형 도서관 KB 작은도서관 조성을 위한 업무협약식이 열렸습니다. 횡성군과 횡성우체국이 외국인 계절근로자의 국제화물 운송 지원을 위해 힘을 모읍니다. 공근경로당이 대한노인회 전국 모범 경로당에 선정돼 현판식을 가졌습니다. 성인 문해교육기관인 횡성소망이룸학교 학습자들이 명랑운동회를 통해 즐거운 추억을 함께 나눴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횡성군정방송 윤정입니다. 예술인들의 소중한 보금자리이자 국민에겐 다양한 문화예술 향유의 기회를 제공할 횡성복합아트센터가 6월 25일 개관식을 갖고 본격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지역 문화예술의 중심이 될 걸로 기대를 모으는 횡성복합아트센터. 과연 어떤 모습일까요? 김소혜 리포터와 함께 가보시죠.
오늘은 횡성의 특별한 문화 공간이 문을 열었습니다. 바로 횡성 아트센터인데요. 어머, 벌써 무슨 소리 들리는데요? 저와 함께 가보실까요?
오랫동안 기다려온 개관식이 열리고 누구보다 이 공간을 기다려온 군민들이 첫 손님이 돼 자리를 채웠습니다. 횡성 아트센터, 이름처럼 다양한 예술과 문화가 어우러지는 공간이 된다는데요.
횡성 아트센터가 개관을 했어요. 여기 어떤 곳인지 소개 좀 해주세요.
국민 여러분들 사용은 신청만 하시면 무료이니까 언제든지 어느 때나 저희한테 신청해 주시면 체험관이라든지 전시관이라든지 또 연습실이라든지 모든 게 무료로 다 사용할 수 있으니까 개관을 맞이해서 한번 구경도 오시고 와서 이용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개관을 축하하는 자리인 만큼 주민과 함께하는 문화 행사도 열렸는데요. 아트센터 1층 전시실에서는 횡성의 자연과 정서를 담은 한국미술협회 횡성지부전이 열렸습니다. 작품마다 예술로 더 넓게 소통하길 바라는 마음이 담겼다고 합니다.
여기가 우리 횡성 군민의 장만 아니잖아요. 그래가지고 전국에 있는 모든 분들이 와가지고 같이 예술을 즐기는 장이 됐으면 참 좋겠어요.
문인협회에서 준비한 그림 체험도 있었습니다. 캔버스 위에 마음속 풍경을 자유롭게 그려보는 시간. 정답이 없기에 누구든 자신만의 이야기를 담아낼 수 있는 특별한 체험인데요.
의외로 이제 붓 잡는 경우가 드물은데 자유롭게 표현하는 데 대해서 자신감을 갖는 것 같아요.
횡성의 전통과 이야기를 담은 특별한 만들기 체험도 열렸습니다. 소의 콧등에 매던 콧두레를 활용해 장식으로 꾸며보는 체험인데요. 끈을 돌리고 묶고 장식을 더해 이 콧두레가 새로운 추억이 됩니다.
짠! 저도 만들어 봤는데요. 생각보다 간단하고 만들기 쉬운데요?
보니까 성취감도 있고 예술 문화가 더 이렇게 한 단계 더 발전하지 않을까. 또 아주 건물도 아름답게 잘 신축이 된 것 같아요.
새로 문을 연 공간에서 특별한 시간을 가질 수 있다는 것, 모두에게 소중한 추억이 돼가고 있습니다.
이런 체험들을 할 수 있는 공간이 별로 없는데 이런 센터가 생김으로써 이제 아이들한테 많은 체험을 할 수 있게 해주어서.
특히 지역 예술인들이 직접 꾸민 무대는 아트센터 개관을 또 한 번 뜻깊게 만들었는데요. 누군가는 노래로, 누군가는 악기와 몸짓으로 그동안 갈고 닦은 실력을 마음껏 펼쳐봤습니다. 이렇게 새롭게 문을 연 횡성아트센터. 이곳은 단순히 공연을 보고 전시를 즐기는 문화시설을 넘어 주민들의 일상 속에 자연스럽게 스며드는 삶과 예술의 연결점이 되기를 바랍니다.
다양한 시설을 갖춘 횡성복합아트센터. 지역 예술인과 국민 모두에게 열린 문화예술 공간으로 오래오래 사랑받길 기대합니다. 다음은 한 주간 횡성군의 소식을 전하는 주간 횡성입니다. 6월 26일 횡성군청에서 지역 단위 생활 밀착형 도서관 KB 작은도서관 조성을 위한 업무 협약식이 열렸습니다. KB국민은행이 후원하고 작은 도서관 만드는 사람들이 주관하는 이번 사업은 문화 소외 지역에서 보다 편리하게 도서관 서비스를 누릴 수 있도록 추진됐습니다. 횡성군은 지난 3월 KB 작은 도서관 조성사업 공모에 도전했으며 공근면 금계 작은 도서관이 선정됐습니다. 2009년 개관 이후 지역 독서문화 거점 역할을 해온 금계 작은 도서관은 이번 사업을 통해 1억 5천만 원 상당의 서가와 가구를 지원받아 도서관 내부 공간을 새롭게 조성한 뒤 10월 재개관할 예정입니다. 횡성군과 횡성우체국이 6월 24일 횡성군청에서 외국인 계절근로자 국제화물 운송 지원을 위한 협약을 맺었습니다.
협약에 따라 횡성군은 라오스와 필리핀 국적의 계절 근로자 가운데 지난해에 이어 올해 재입국한 500명에 대해 국제 특급 우편 요금을 1인당 6만 원 한도 내에서 지원합니다. 횡성우체국은 외국인 계절 근로자가 국제 특급 우편 발송 시 필요한 포장용품을 지원하고 발송 접수와 관련한 실무를 맡게 됩니다. 발송은 오는 9월부터 11월 사이에 진행될 예정으로 8월 중 확정된 대상자가 해당 지역 우체국에 운송을 요청하는 방식으로 이뤄집니다. 한편 올해 횡성군이 배정받은 외국인 계절 근로자는 1,355명이고 6월 20일 기준 총 1,231명이 입국했으며 이 가운데 재입국자는 509명입니다. 공근면 공근경로당이 대한노인회 전국 모범 경로당에 선정돼 6월 23일 현판식을 가졌습니다. 전국 모범 경로당은 투명한 회계관리, 운영규정 준수, 회원관리, 프로그램 운영, 봉사활동, 자체 사업 발굴 등 총 6개 항목의 심사를 거쳐 선정됩니다. 올해는 전국 6만 8천여 곳의 경로당 가운데 67곳이 선정됐으며 횡성에서는 처음입니다. 공근리 노인회는 경로당을 내 집처럼이라는 슬로건에 걸맞게 앞으로도 공근 경로당이 어르신들을 위한 편안하고 행복한 쉼터가 될 수 있도록 더욱 노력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6월 25일 365 체험관에서 성인 문해교육기관인 횡성소망이룸학교의 명랑운동회가 열려 학습자들에게 즐거운 추억을 선사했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성인 문해학습자 90명과 문해강사 10명 등 모두 100여 명이 참여했습니다. 문해교사의 축하 공연으로 시작된 운동회는 선수 대표 선서에 이어 고무신 멀리 던지기 등 6개 경기가 펼쳐졌으며 참가자들은 팀을 나눠 유쾌한 승부를 통해 화합의 시간을 보냈습니다. 한편 횡성소망 이룸학교는 평생학습관과 도서관 등을 중심으로 초등 1에서 3단계, 중학 1에서 3단계, 행복 이룸반 등 총 11개 학급을 운영 중이며 90명의 학습자를 대상으로 단계별 문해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지난 5월 횡성한우 중동 수출 활성화 업무 협약을 체결한 횡성군이 중동시장 개척을 위한 본격 행보에 나섭니다. 횡성군은 5월 29일 횡성축산농협, 횡성한우 협동조합, 횡성KC와 업무 협약을 체결한 데 이어 6월 30일 아랍에미리트 두바이에서 횡성한우 홍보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군은 현지 유통업체와 외식업체 바이어, 언론 관계자 등을 초청해 프레젠테이션과 부위별 쇼케이스, 시식회, 비즈니스 상담을 진행하고 횡성한우 브랜드 경쟁력과 수출 잠재력을 집중 홍보했습니다. 특히 청정 강원에서 사육된 한우 브랜드로 철저한 위생 품질 관리 시스템을 강조, 중동 바이어들의 신뢰 확보에 주력했습니다. 군은 두바이를 시작으로 향후 사우디아라비아, 카타르 등 수출을 확대해 나갈 계획으로 현지 인증 취득과 유통망 구축 등을 단계적으로 추진해 나갈 방침입니다. NH원주 농축협 임직원들이 6월 24일 횡성군청을 방문해 고향사랑 기부금을 전달했습니다. 지난해에 이어 두 번째 이뤄진 이번 기부에는 임직원 350여 명이 참여해 3,603만 원을 전달했으며 하반기에는 횡성군 지부와 지역 농축협 임직원들이 원주시를 방문해 고향사랑 기부금을 전달할 예정입니다. 한편 횡성군은 올해 고향사랑 기금으로 시골학교 오케스트라 지원 사업을 펼치고 있으며 횡성청소년 교향악단, 횡성고등학교 송백윈드 오케스트라, 횡성 소년소녀 합창단의 운영비를 지원합니다. 횡성군과 횡성읍 이장협의회가 군용기 소음 피해 해결을 위해 공군본부에 공동 건의서를 전달했다고 밝혔습니다. 2019년 군소음 보상법 제정에 따라 원주 비행장 소음 피해 보상 근거가 마련돼 주민 보상이 이뤄지고 있지만 보상 기준과 금액 등이 현실과 동떨어져 있다는 지적이 높은 데 따른 것으로 6월 9일 공군본부에 건의서를 전달하고 대책 마련을 촉구했다고 밝혔습니다. 주요 내용으로는 갈풍리, 학곡리, 북천리 등은 마을 전체를 보상지역에 편입하고 비행장 인근 모평리, 곡교리 등은 일종으로 상향하는 등 소음 대책지역 지정 확대와 통일성 있는 기준 적용을 요구했습니다. 또한 내지리, 조곡리 등 현재 소음 대책지역에 포함되지 않은 마을의 신규 지정을 건의했습니다. 앞으로 횡성군은 소음 피해 주민에 대한 실질적 지원을 위해 마을별 찾아가는 한방 물리치료 의료 지원, 학교 방음시설 설치, 주민 힐링센터 조성 등 생활 밀착형 지원 사업을 병행 추진해 나갈 계획입니다. 다음은 알아두면 힘이 되는 횡성정보통 시간입니다. 6월 3일 농아인의 날을 기념하고 농아인에 대한 인식을 개선하기 위해 2023년부터 횡성군에서는 농아인 복지대회를 개최하고 있는데요. 오늘 이 시간에는 농아인의 권익보호와 소통을 위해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 강원특별자치도 농아인협회 횡성군지회를 만나봅니다.
궁금해 난 궁금해 참 궁금해.
안녕하세요. 횡성군 농아인협회 지회장 김혜경입니다. 횡성군 농아인협회는 농인의 권익 및 복지와 관련한 제반 사업을 수행함으로써 농인의 완전한 사회 참여와 평등 실현을 목적으로 설립된 비영리 법인입니다. 우리 협회는 농인을 대상으로 복지사업, 교육사업, 연계사업 등 사업을 하고 있으며 산하기관인 수어통역센터는 수어통역 및 상담, 수어교육 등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농인이란 청각장애를 가진 사람으로서 농문화 속에서 한국수어를 일상어로 사용하는 사람입니다. 2016년 2월 3일 한국수어언어법이 제정되면서 한국수어는 대한민국의 공용어로 국어와 동등한 자격을 가진 농인의 고유한 언어입니다. 장애인, 비장애인 상관없이 소통이 자유로운 횡성을 국민 여러분과 함께 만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다양한 생활 정보를 전해드리는 생활 게시판입니다. 횡성군이 7월 말까지 2026년도 예산 편성을 위한 주민의견 설문조사와 국민제안 접수를 진행합니다. 이번 조사는 예산 편성 전 주민의 다양한 의견을 반영하기 위한 것으로 국민 불편 해소를 위한 소규모 사업이나 복지 증진, 지역 발전을 위한 시책 등을 제안할 수 있습니다. 횡성군에 거주하는 누구나 참여할 수 있으며 군청 홈페이지 또는 읍면 행정복지센터에서 신청 가능합니다. 횡성군이 태풍, 호우, 홍수 등 자연재해로 인한 피해에 대비해 풍수해보험 가입을 지원합니다. 풍수해보험은 행정안전부와 지자체가 보험료를 지원하는 정책보험으로 이미 발생한 피해는 보상 대상이 아니기 때문에 미리 가입해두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대상은 주택과 상가, 공장은 보험료의 55%, 온실은 70%를 지원하며 가입은 민간보험사 7곳을 통해 할 수 있습니다. 보다 자세한 사항은 횡성군 재난안전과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무더운 날씨가 지속되면서 온열질환 위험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건강과 안전을 잘 지켜야겠죠? 당분간 기상 상황을 수시로 확인하고 더운 낮 시간엔 야외 작업이나 운동을 자제해 주시고요. 외출할 때는 양산이나 모자로 햇볕을 차단하고 갈증을 느끼지 않아도 물을 자주 마시는 등 건강한 여름나기 모두 함께 노력해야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